시작합니다. 일 번 문제 불러놓기를 팔 원이요, 사 원이요, 육 원이요, 삼십일 원이요, 이 원이요, 육십구 원이요, 삼 원이면 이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사십삼 원이요, 팔 원이요, 구 원이요, 일 원이요, 삼 원이요, 칠십삼 원이요, 칠 원이면 삼 번 문제 불러놓기를 육 원이요, 이 원이요, 삼십오 원이요, 칠 원이요, 오 원이요, 팔 원이요, 칠십사 원이면 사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 원이요, 이 원이요, 육 원이요, 삼십구 원이요, 팔 원이요, 오십칠 원이요, 사 원이면 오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사십이 원이요, 이 원이요, 일 원이요, 육 원이요, 오 원이요, 오십칠 원이요, 칠 원이면 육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사 원이요, 사십구 원이요, 구 원이요, 칠 원이요, 이 원이요, 삼십사 원이요, 팔 원이면 칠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 원이요, 일 원이요, 삼십사 원이요, 삼 원이요, 팔 원이요, 육십이 원이요, 삼 원이면 팔 번 문제 불러놓기를 사 원이요, 구 원이요, 이 원이요, 삼십육 원이요, 오 원이요, 칠 원이요, 육십삼 원이면 구 번 문제 불러놓기를 이 원이요, 구 원이요, 일 원이요, 삼 원이요, 삼십팔 원이요, 육 원이요, 육십칠 원이면 십 번 문제 불러놓기를 육 원이요, 이십육 원이요, 팔 원이요, 오 원이요, 팔 원이요, 십육 원이요, 칠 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.